이제 나무가 하나 둘씩 이렇게 단풍 색깔로 물들기 시작하는 이제 가을이 왔는데요. 이렇게 오늘 하늘은 이렇게 흐렸습니다. 이렇게 흐렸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우리 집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지금 시래기 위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아주 햇빛을 보면서 짱짱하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아주 마디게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역시 식물은 이렇게 볕을 봐야 정말 예쁘게 크는 것 같아요. 저 라일락 저 아이도 이렇게 합식해 준 아이인데 아주 이제 색감이 가운데 저렇게 예쁘게 물들죠. 마커스도 이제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노블은 대래 여름보다 좀 색이 많이 빠졌어요. 저는 이렇게 걸이대에 아이들 비닐을 다 벗겼습니다. 이제는 비를 맞아도 되는 계절이 왔으니까 이렇게 비닐을 아예 다 벗겨버리고 그냥 이제 지금서부터 오는 비는 그냥 다 맞추려고 그래요. 여름에는 이제 비를 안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씌웠었는데, 비닐을 씌웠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다 걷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예쁜 레드베리 보셨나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레드베리. 아우, 정말 포도송이 같이 정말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아주 그냥 이렇게 볕에다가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이게 화분이 두 개였었는데요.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 하나로 합식을 해줬는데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레드베리 이 아이가 이제 더 달궈지면은 물이 더 예쁘게 들겠죠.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잎꽂이로 키운 온슬로우입니다. 잎꽂이로 키웠는데 이렇게 군생이 됐어요. 군생이 돼가지고 너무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어서 제가 많이 이 아이는 신경을 쓰는 아이입니다. 잎꽂이로 키운 아이가 이렇게 이쁘게 자랄 수가 없어요. 네, 이 아이는 레종인데요. 레종이 아주 빨갛게 물들고 있죠. 홍매화도 아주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 이 아이도 온슬로우, 이 아이도 잎꽂이입니다. 잎꽂이들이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죠. 해리왓슨도 이제 이렇게 줄기가 고사돼 가지고 꺾어서 이렇게 그냥 사른 애들만 심어놨더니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네, 요 아이는 아이시그린 한몸 군생인데요. 이거 아이시그린 한몸 군생인데 이거 두 포트 합식해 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로즈. 화이트 로즈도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화이트 로즈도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고 있어요. 프릴 수연도 색이 아주 너무 예쁘게 들고 있죠. 프릴 수연. 덕양갈매기도 여름내 여기 걸이대에다 이렇게 내놨더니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홍매화는 자꾸 위에를 꼬집기를 해줬더니 수형이 미워졌어요. 요 홍매화는 아주 바트게 이렇게 자라면서 이렇게 이쁘죠. 제가 요럴 때도 이제 이렇게 가운데 꼬집기를 해줘 가지고 수형이 이제 좀 자구를 많이 이렇게 늘려서 수형을 예쁘게 잡는다고 자꾸 꼬집기를 해줬더니 이렇게 밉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꼬집기도 좀 상황을 봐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헬리아 자구를 띄어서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이렇게 햇빛에서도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내년쯤 되면 많이 커지겠죠? 네, 이 아이는 마리아인데 대래 지금 분갈이 해줬더니 이렇게 빗물을 많이 먹고 퍼렁이가 됐어요. 이 아이는 이제 러우가 이제 아주 커다란 대품인데요. 이렇게 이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미니고사홍인데요. 미니고사홍이 지금 이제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요. 이 아이는 여러 포트를 이렇게 합식해 준 아이예요. 여러 포트를 이렇게 합식해 줘 가지고 이제 예쁘게 이렇게 수형을 잡고 예쁘게 컸으면 좋겠어요. 이 아이는 크림베리. 크림베리는 아직 이렇게 물이 들지 않네요. 이 당인금이 너무 일찍 이제 햇볕에 보고 물이 안 들길래 햇볕 보고 물 좀 들으라고 내놨더니 지금 이렇게 탄 것 같아요. 이런 데가 다.
그래서 이제 지금 수형이 예쁘지 않고 이렇게 탄 게 미우면은 지금 적심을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내년 봄쯤에는 적심해 가지고 이렇게 한번 키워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이 아이는 아메치스. 아메치스도 여기 여름내 여기서 있었는데요. 그렇게 화원에서 키핑장에서 보는 것처럼 그렇게 따글따글하게 그렇게 이쁘게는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여름내 여기서 있었거든요. 이 아이도 여름내 있었는데 이런 아이들은 잎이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뿌리도 이렇게 났습니다. 네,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둥근잎 비치우리대. 이런 아이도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볕에 있으니까 웃자라지 않고 아주 짱짱하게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까라솔, 까라솔. 이 아이도 이렇게 여러 포트 있던 걸 그냥 다 한 포트에다 합식해 줬어요. 한 포트에다 다 합식해 줘 가지고 그냥 이렇게 풍성하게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안으로 들여놓을 거니까 화분수만 많으면 지금 복잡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화분 개체수를 줄이냐고 세 포트를 한 데다 합식해 줬습니다. 네, 이 아이는 호빗땅인인데요. 호빗땅인이 이렇게 물이 아직은 들지 않고 있어요. 이 아이도 러우입니다. 러우인데 물 정말 예쁘게 들고 있죠. 요 철화, 이 철화는 이게 무슨 철화냐 하면은 레드와인 철화, 레드와인 철화인데요. 아주 짱짱하게 여름 내 여기서 그 땡빛 다 받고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레드와인 철화. 또 이 아이는 블루서프, 블루서프. 이 아이도 이렇게 짱짱하게 그냥 그 강한 햇빛에도 타지 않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 대체적으로 이렇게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이 그냥 그 햇빛 다 받고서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쪽 걸이대는 이렇게 저 반대편 걸이대도 또 걸이대가 두 개가 있거든요. 네, 오늘은 이쪽 걸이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저 뒤에는 뉴헨의 진주, 뉴헨의 진주하고 요 라일락하고 색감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죠. 라일락은 이런 색인데 뉴헨에진주 저 아이는 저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메비나도 아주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미나고요. 바이솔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에어컨 실외기 위에입니다. 에어컨 실외기 위에인데 여기는 다 커다란 분, 걸이대에 올라갈 수 없는 큰 분들만 이렇게 놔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다 벗겨 가지고 그냥 이렇게 생노숙을 시키고 있다는 저희 집 다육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이제 그냥 생노숙을 시키니까 그냥 이제는 비가 많이 오지도 않을 테니까 이제 장마도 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아이는 잎꽂이한 아이가 이렇게 아주 너무 예쁘게 크고 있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